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키덜튜브입니다. 와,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어. 이건 바로 가야죠. 사실 라이브를 킬까 했는데 라이브를 키면은 생각보다 라이브가 노출이 안 되는데 조회수가 안 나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일단은 여러분과 제가 모두 기다리던 7월의 최고 기대 작품입니다. 엘도라도 포트리스 10320 모델이 유출이 됐어요. 2509피스의 가격은 뭐 국내 가격으로 제가 봤을 때 20만원대 중후반으로 나올 것 같은데 이게 어떻게 2500피스가 됐나 많은 분들이 궁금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자, 이 건물은 사실상 베이스판이 없지만 똑같이 구현을 해놨습니다. 정말로 야, 이거는 저는 살짝 당황했던 게 너무 똑같은 거 아니야? 2500피스가 됐으니까 규모가 좀 커질 줄 알았거든요. 규모가 커질 줄 알았는데 규모는 그냥 완전히 똑같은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배가 추가됐죠. 원래 엘도라도 포트리스에는 이런 배는 없어요. 딱 여기 나룻배 같은 거 요거까지만 있고 이 배는 없는데 그렇습니다. <laughs> 일단은 요렇게 추가됐어요. 아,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그러니까 여러분, 이걸, 자, 박스 뒷면입니다. 박스 뒷면인데 90주년 모델들과 똑같이 이 옛날 제품을 리모델링해서 그런지 진짜 그 박스 자체는 옛날 감성을 정말 잘 살려놨는데 어차피 들추는 게 없으니까 반쪽 아까 봤을 때 너무 똑같다 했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조금 차이점이 보입니다. 이게 아마 펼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제 펼쳐놓은 것 같죠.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넓게 길게 그 섬에, 돌섬에 성벽을 쭉 둘러놓은 느낌으로다가 열리긴 합니다. 근데 원래 일체형 베이스판에서는 볼 수 없었던 신박한 기능이긴 하죠. 그리고 이제 뭐 인테리어 같은 거 조금 추가된 것 같고 이쪽 보면. 그리고 그 외에는 진짜 근데 너무 똑같아가지고 대포는 발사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일단 오랜만에 대포도 보이고 정부군 간부들과 정부군 뭐 병사들 그리고 해적 미피를 오랜만에 보니까 일단 즐겁긴 합니다. 보는 것만으로도 즐거운데 이게 원숭이죠. 원숭이 한 마리 들어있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총 8개의 미니 피규어가 들어있는 걸로 보입니다. 근데 얘는 어디서 나온 거지? 이거 높은 거. 좀 살짝 높은 얘가 이게 갑자기 어디서 나왔죠? 이 뒤편에 있는 건가? 낮은 것만 있고 이건 앞에 거고 뭐 뒤편에 있는 건지 아니면 이걸 수도 있겠다. 이거 여러분 이 실제로 옛날 제품들 보면 그나마 요게 좀 보이는데 요 안쪽에 이렇게 딱 열어가지고 밑에 일체형 베이스판 부분 가운데가 패여져 있거든요. 열었을 때 아래쪽에 그 포탄이나 화물 같은 걸 넣을 수 있는 공간인데 이게 아마 검은색으로 채워져 있으면은 펼쳤을 때 가운데 게 남으니까 얘를 밖으로 빼놓은 요런 느낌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역시나 이 제품의 또 특징은 여자들이 또 많아요. 여자 미피들이. 레고가 <laughs> 네, 이건 뭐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이런 거에 동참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조타수를 잡고 있는 캡틴도 여자로 보이고 여기 위에 간부도 하여튼간 여자 한 명이 보이고, 하지만 뭐 제독 미피는 여전히 남자입니다. 그리고 해적에도 또 우리 섹시한 여자 <laughs> 미피가 하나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원숭이 디자인과 색깔이 많이 바뀌었네요. 재탕은 아니고 새로운 원숭이가 보입니다. 앵무새 이 색은 예전에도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한층 강화된 크레인이 보여요. 원래 진짜 허접했거든요. 제가 또 올드 엘도라도 포트리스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 나오면은 잽싸게 조립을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올드와의 비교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이 배는 좀 특이해요. 전 진짜 예상외였습니다. 이 배가 왜 특이하냐면 거기 나오는 배랑 비슷합니다. 국내에서 정발은 안 됐지만 이 제품 이름이 무역항인가 하여튼간 거기에 나왔던 배랑 조금 비슷합니다. 32 파란색 베이스판 두 개로 된 거 있어요. 거기에 나왔던 배랑 디자인도 많이 비슷하고, 얘는 뭐 사실 올드레고의 재림이라고 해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실제로 예전에 이런 방식으로 조립을 많이 했거든요. 또 오랜만에 나오는 어찌됐건 얘도 배니까 해적 시리즈의 정부군이긴 하지만 배다 보니까 돛의 질이라던가 이런 게 어떻게 바뀌었는지도 조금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이 깃발만 봐도 설레요. 요건 똑같거든요. 정말 많은 것들이 설레이게 합니다. 근데 여기서 살짝 눈에 띄는 게 이게 원래 통짜 브릭들이었거든요. 통짜 브릭에 이제 프린팅으로 이제 벽돌 느낌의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었는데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이 녀석들은 다 조립을 하되 흰색 브릭 사이에 이 붉은 갈색 브릭들을 섞어가지고 벽돌 느낌을 내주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통짜 브릭이 아닌 게 조금 아쉽네요. 사실 통짜 브릭이 좀 있어요. 원래 기존 해적 시리즈가 정부군은 배가 조금 약하지만 돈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건물, 그러니까 기지들이 되게 화려하고 컸다면 해적은 기지는 초라하지만 배가 엄청 크고 막 딱 요런 거였는데, 역시나 이 제품에서도 깔끔하고 화려한, 그러니까 돈 많은 해군, 정부군 해군의 특징이 잘 드러나는 것 같아서 매우 매우 기대가 됩니다. 또 손맛도 꽤 있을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이거 언제 유출되나 유출되나 했는데 드디어 유출이 돼서 저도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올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자세히 보면 확실히 뒤쪽이 다 분리가 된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지금 식탁이 올라가 있잖아요. 술들과. 그게 원래는 요 가운데, 요새 가운데 있으면서 아마 높이도 비슷하죠. 예. 여러분 일단은 10320 엘도라도 포트리스 7월달에 신제품으로 발매되자마자 빠르게 구매해서 리뷰 보여드릴 테니까 혹시라도 오늘 키덜튜브 채널 우연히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잊지 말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식 리뷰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